세상은 넓고 특별한 동물은 많다. 바야흐로 반려동물 양육인구 1,500만 시대. 반려동물을 가족처럼 여기는 이른바 petfem족이 대세인 지금. 나만 알기 아까운 반려동물의 장기 대방출 시간. 이름하여 k-pet star. 산 넘고 물 건너 찾아온 경공들의 hot place. 신나게 물장구도 치고 장난감 갖고 놀기 바쁜 친구들 사이. 혼자 우두커니 먼 산만 보는 한 녀석. 곧이어 장난감도 뒤로 한 채 전속력으로 달려가는데요. 뭘 보고 이리 야단법석인가 했더니 녀석이 포착한 건 다름 아닌 돌. 눈을 뗄 줄 모르는데 이 돌만 있으면 피리 부는 사나이가 부럽지 않을 지경.
저 앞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돌 던지면 빨리 주워 오려고 네, 대기하고 있는 거예요.
아, 돌이요? 황금보기를 돌같이, 아니 돌보기를 황금같이 하는 돌 집착견 황태. 어느 정도냐 하면 풀장은 거들떠보지도 않던 녀석이 물속에 돌을 던지자 거침없이 입수한 뒤 잠수 실력까지 뽐내는데요.
나.
물속에서 한참 헤매더니 그야말로 탄성을 자아내는 실력인데 열렬한 호응에 제대로 삘받은 황태. 또다시 잠수 신공 발휘하며 돌을 정확히 물고 나옵니다.
캠핑장 다 다녀봤지만 오늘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신기한데요?
혹시 물을 좋아하는 리트리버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걸까요? 자신만만하게 돌을 던져보는데 왠지 수영만 방해한 것 같죠?
관심 없는데요?
쌩하니 제갈길 가는 녀석. 돌을 코앞에 들이대도 차갑게 외면합니다. 하지만 우리의 황태라면 월척을 낚아 한껏 의기양양해진 모습. 보란듯이 돌 세레모니도 이어집니다.
많이 땄으니까. 빨리 와. 아유, 빨리 와.
그런데 이제 좀 지칠 법도 하건만 돌을 또 던져달라 보채는 녀석.
그만해.
그렇게 놀고도 아쉬운지 애처롭게 우는데요. 결국 황태의 기분 전환을 위해 돌이 훨씬 더 많은 계곡을 찾았습니다.
기다려. 기다려.
돌 밭이죠, 여기는.
가.
아우, 신났어요.
신호가 떨어지자 한달음에 달려나가는 녀석. 돌만 있다면 어디서든 전매 특허 잠수 실력 발휘. Synchronized 선수처럼 묘기를 부리며 보호자가 저 멀리서 던진 돌을 단숨에 찾아냅니다. 소중한 돌을 행여나 놓칠세라 입에 꽉 물고 나오는데요. 그런데 이쯤에서 궁금증 하나. 황태는 그저 돌이라면 다 좋아하는 걸까요?
땅에 있는 건 안 가져오는 것 같아요. 물속에 있는 돌만 가져오거나 아니면 저희가 던진 돌 가져오는 것 같아요.
돌을 물속에 던져줘야만 흥미를 갖는 녀석 탓에 애꿎은 보호자들까지 돌 던지기 굴레에 빠져버렸는데요.
황태가 이렇게 얼마나 놀아요?
왜일까요?
한 4시간 이상은 해본 것 같아요, 저희도. 근데 또 지치질 않아서.
엄마 아빠는 지쳐만 가는데 그러거나 말거나 무한 체력 자랑하는 황태.
물을 진짜 좋아하기도 하네요.
황태, 나와, 가자. 가자고.
집에 갈 생각조차 없고요.
아쉬워요.
동정심을 유발하려는 듯 처량한 표정까지 짓습니다.
한 번 쓸었는데 털이. 역시.
또 던져달라고? <laughs>
이에 장난기가 발동한 보호자. 돌을 던지는 시늉만 슬쩍 해보는데요. 반사적으로 물에 뛰어들긴 했는데 뭔가 이상하다는 걸 눈치챈 듯한 녀석. 이런, 단단히 화가 났네요.
맨날 해도 맨날 속는 것 같아요, 이거.
장난은 이제 그만. 돌찾기에 진심인 황태. 잠수를 시작하면 돌의 위치를 가늠하기 위해 몸을 틀어가며 집중하는데요.
저걸 찾는 게 너무 신기하네요.
열악한 환경에서 시각을 활용해 돌을 찾을 때까지 무려 15초 이상 숨을 참는 셈.
그러니까요.
제 얼굴만큼 큰 돌을 찾는 수확을 얻기도 합니다. 그 덕에 어디서나 시선 집중, 스타성이 남다른데요.
와, 따봉 이거.
사실 황태가 처음부터 돌을 좋아한 건 아니랍니다. 어느 날 장난감 공 대신 돌로 놀아준 뒤 시작된 돌사랑. 그 덕에 추억도 많이 쌓였다는데.
제가 강아지를 진짜 싫어했었는데 남편이 한 1년 정도 졸라서 데리고 왔거든요. 지금은 너무 예쁘죠.
저희 가족이에요. 네. 이렇게 지내다 보니까 운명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
그래서 준비한 테스트. 황태의 운명적인 사랑은 어디로 향할까요?
저한테 오겠죠, 그래도.
과연.
아유, 그래도 남편을 더 좋아할 것 같아요. 설마 돌한테 가겠어요?
글쎄요. <laughs>
왠지 모를 긴장감이 감도는 가운데
황태 일로 와야 돼.
황태의 선택이 궁금해지는 이 순간.
황태 일로 와야 돼.
황태의 선택이 궁금해지는 이 순간.
황태, 황태, 황태!
과연?
일로 와.
아빠를 향해 거침없이 다가가는 것 같더니 어머, 어머, 방향을 확 틀어 돌의 움직임을 따라 그대로 입수!
<laughs> 어떡해요. 아이고.
너무 상처인데요.
돌에 대한 집념이 대단합니다. 아빠 심정을 아는지 모르는지 돌 찾기에만 여념없는 녀석. 마침 돌도 찾았겠다. 이제 볼장 다 봤다는 듯 아빠를 뒤로 한 채 유유히 자리를 떠나는데요.
아, 아버님, 어떡해요?
네. 역시 돌은 못 이기네요, 제가. 저도 저보다 돌을 더 좋아할 줄 몰랐어요. 네.
그렇다면 황태가 돌을 이토록 좋아하는 이유는 뭔지 전문가를 만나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.
물개네, 물개. 돌멩이라는 게 이게 무거워요, 사실은. 물고 있으면 불이 이제 떠오르기도 힘들잖아요. 그런데 그런 힘든 일을 굳이 나서서 하고 있는 거잖아요. 황태는 자기가 어려운 일을 하고서 느끼는 성취감이라는 게 있을 거예요.
음.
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즐거운 놀이 중에 하나인 거예요.
한 연구에 따르면 반려동물도 사람처럼 어떤 문제를 노력해서 풀 때 더 큰 만족감을 얻는다는데요.
그렇군요.
황태 입장에선 보호자가 돌을 물속에 던져줌으로써 도전 정신이 발휘되고 이를 어렵게 해냈을 때 성취감을 얻고 있다는 겁니다. 다만 걱정이 하나 있다면 시도 때도 없이 잠수를 하다 보니 건강에 문제는 없을까 싶은데 우리 황태 좀 어떤가요, 선생님?
눈 상태나 치아 상태 그리고 귀 상태도 그렇게 크게 나빠 보이진 않았습니다. 돌을 계속 입안에 넣고 있다든지 아니면 돌을 삼킨다든지 해서 발생되는 문제들이 있는데 황태 같은 경우에는 그 정도라면 큰 문제는 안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.
다행이네요.
때문에.
다행히 마음껏 놀아도 될 만큼 건강하다고요.
아마 황태가 없었으면 삶이 좀 무료했을 것 같아요. 다치지만 않게 그냥 즐겁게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어요.
황태를 k-pet star 4호 견습생으로 선정합니다.